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하락을 거듭하던 이수페타시스 오늘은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나왔던 악재가 좀 해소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에 오늘 이수페타시스의 방향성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최근에 급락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이수페타시스뿐만 아니라 반도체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많이 하락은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수페타시스 하락이 조금 더 과도하게 나왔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사실 이 반도체주들이 빠지긴 하지만은 지금 미국의 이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이 AI 반도체주들이 그렇게까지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질 수는 있지만은 요번 하락은 좀 많이 빠졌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때부터 이제 노이즈가 생겼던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유상증자 한다라는 소문이 퍼졌고, 그걸로 인해서 한 여기까지 빠졌다가 뭐 한 해 만에 하다가 갑자기 이제 유상증자를 해서 빠지고 나서 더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이제 이전 저점 수준까지 이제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제 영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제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금감원이 이 이수페타시스 유상증자를 이제 그 제동을 걸었지요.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말이 많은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뭐 기업 value에도 뭐 전혀 이게 뭐 맞지도 않는 얘기고, 이렇게 돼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기존 주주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자, 이걸로 인해서 오늘 반등을 좀 보여줬고, 또 미국 증시도 반도체주, 빅테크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도체주들이 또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런 상황에서 이 이수페타시스 그 회장 있죠. 예, 그래서 회장이 그 제이오 인수하는 것 때문에 이제 유상증자를 한 건데, 인수 포기하겠다, 인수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강세를 보여줬는데, 워낙 지금 이슈가 좀 크고 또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빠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이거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참고를 해볼 만한 기업이 있어요. 바로 두산입니다. 그래서 두산 보게 되면은 이 엔비디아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반도체주와 달리 추세가 살아있죠. 예, 그래서 이 두산이 이제 몇 안 되는 엔비디아와 직접 거래하는 그런 종목인데 양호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두산과 이 이수페타시스가 가장 연관도가 높거든요. 그렇다면은 주가가 빠졌다 하더라도 한 요 정도 수준에서 빠지고 올랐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냐면은 두산의 주가는 지금 한 요쯤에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고려를 해보자면은 지금 제이오 인수 이제 안 하겠다라고 하고 유상증자도 철회를 했기 때문에, 또 반도체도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반등세가 뭐 최소한 60일이나 120일선까지는 좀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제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다른 변수 다 제외하면은 반등이 계속해서 나와야 되는 건데, 문제는 회사가 이런 짓을 자꾸 하게 되면은 신뢰를 잃어요. 예, 이제 그런 게 이제 문제인데, 뭐 어찌됐든 잘 해결이 됐으니까는 좀 좋은 모습을 이제 기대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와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주 약세잖아요. 그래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는 엔비디아와 직접적인 연관도가 높거나 SK 하이닉스와 연관도가 높은 기업들 위주로 하셔야 되는데, 뭐 우리나라의 엔비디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 않고, 자, 이수페타시스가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 오늘 변동성이 크지만 사실 큰 틀에서 보면은 뭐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좀 더 오름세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